학종은 아니에요. 근데 학종이 아니다라고도 할 수 없어요.
반종? <laughs>
저는 이거를 혼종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혼종, 혼종.
혼종. 혼종. 자, 혼종.
야, 좋다, 혼종.
변종?
입시왕 시즌 칠 오랜만에 서울대 지금 시작합니다. 펜타킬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니쌤입니다.
안녕하세요. 홍프로입니다.
지난주에 방송했던 고입 특집 방송 바뀐 것들이 많아요. 갑자기 서울대학교가 <laughs> 어, 지역균형 전형을 원래 수시에서, 수시에서만 운영을 하다가 정시에서도 같이 운영한다고 해버리는 바람에 상당히 지금 혼란스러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네.
특히 사교육시장에서 이슈입니다.
저도 봤는데 봤는데 무슨 말 하는 건지 모르겠어.
네.
이게 사교육시장이 서울대 중심으로 스카이 중심으로 흘러가잖아요.
그거 메인이죠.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서울대가 뭘 했다 하면 고일 이하 중학교 부모님들은 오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아, 저희 입시왕은 삼 년 연속 어, 최고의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는 우송대학교, 그리고 여성의 고민은 한방에 해결해드리는 아나플랜과 함께하고 있고요. 어, 입시왕닷컴에 회원 전용 특가몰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아나플랜 와이프도 약간 이제 생리통 문제로 고생이 심했는데 한 이 주 만에 효과가 조금 있는 것 같다. 예, 이런 체험담을 좀 얘기하더라고요.
과대 광고 아닙니까 혹시 지금?
예. <laughs> 아니, 아닙니다. 이거는 예, 확실한 효과가 주변에서 있는 제품이라서 아나플랜은 이제 저희 입시왕 전용 회원몰에서 어, 특가로 또 공급이 됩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서울대학교 입학 전형 예고에 대한 펜타킬의 대해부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학교 이천이십이 학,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학전형 예고란 걸 발표를 했는데, 자, 요걸 서울대학교 입학처에 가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어.
네.
그러니까 모두 다 보실 수 있다.
네네네네.
근데 핵심적인 것만 딱딱 저희가 팩트로 전달해 드릴게요.
좋습니다.
예.
첫 번째는 수시 모집 지역균형 전형에서
네.
음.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완화한다. 그때 네 개 영역 중 세 개가 이 등급이 나와야 돼요. 세 과목이. 이거를 세 개 합 칠로 완화했습니다. 두 번째, 자, 이게 이제 많은 분들의 관심인데, 정시 모집, 수능이죠. 정시 모집에서 지역균형 전형을 신설했다.
아, 이거 지금 난리야, 이게 지금.
네.
정시 지균 생겼다고.
네, 정시 지균이 생겼다.
예.
수시 지균 뭐 다 아시겠지만 학교별 추천 두 명이지 않습니까?
예.
요게 이제 정시에도 생겼다. 수시 지균이랑 차이점은 졸업자도 가능합니다. 이거는. 전형 요소는 수능 육십 퍼센트에 교과평가 육십입니다.
사, 사십 점 아닙니까? 육십, 사십?
아, 사십입니다.
아, 예, 예.
제가 산수를 좀 이상하게 했네요. 예, 수능 육십에,
예, 수능 육십, 예, 내신 사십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교과 사십이 아니라 교과평가 사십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아, 뭐 이상해.
네.
아,
자, 내신인데 내신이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니에요.
또 아니고, 아니고.
간단히 설명하면 두 명이 에이, 비, 씨 중에 하나를 주는 거예요.
어렵다 벌써.
그걸 합산해서 점수화하는 방식입니다. 저 이거는
음.
예, 이따가, 예, 아주 골 때립니다, 이거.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고, 네.
<laughs> 예.
세 번째는 정시 모집에서 교과평가를 실시한다. 여기에서도. 일 단계는 일단은 내신, 아니 수능으로 백 퍼센트 거릅니다. 이 배수만.
이백 퍼센트입니다. 예, 이백 퍼센트.
그리고 이 단계에서 일 단계 성적 팔십, 교과평가 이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교과평가 이십 퍼센트는 방식은 같은데 지균이랑 정시 지균이랑 배점은 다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또 나머지 발표한 게 이제 기회균형 자격 요건이 완화됐다. 교과평가 방식을 이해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교과평가가 뭐냐?
네.
서울대 그러니까 거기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교과 학습 발달 사항을 평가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교과 성적을 등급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교과 학습 발달 사항을 평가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학생부에 항목이 있어요.
네.
교과 학습 발달 사항을 다 평가하겠다. 그러면 교과 학습 발달 사항이 뭐냐면 여기에 바로 이제 과목별 등급이 있습니다.
네. 예.
일 등급, 이 등급.
네, 예. 그래서 뭐 단위수, 학생 뭐 인원수, 표준 편차, 평균, 뭐 성취도 이게 써 있죠.
네. 그렇죠. 성취도, 원점수, 과목 평균. 자, 그리고 세부 능력 및 특기, 세특이라고 불리죠. 요거까지도 다 포함돼 있어요.
그럼 이거 그거네.
그렇죠.
학종이네.
어, 그래요?
학종이에요. 들여다보면 꼭 그런 것도 아닙니다. 학종은 아니에요. 근데 학종이 아니다라고도 할 수 없어요.
반종? <laughs>
저는 이거를 혼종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혼종, 혼종.
혼종. 혼종. 자, 혼종.
야, 좋다, 혼종.
변종?
교과학습 발달 전체를 평가하겠다고 얘기했어요.
네.
그러니까 학생부 전체를 보는 거 아니고 교과학습 발달사항만 보겠다. 자, 이, 일단 이게 학종이랑 다릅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해도 그래도 학종이라고 넘어갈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혼종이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이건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평가할 건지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어, 학종도 기준은 다 있습니다.
오.
근데 학종도 기준이 있는데 그냥 종합적으로 잘 보겠다는 얘기잖아요.
예.
교과평가 방식의 어떤 그거는 기준이 있습니다.
예. 뭐죠?
구체적으로 A, B, C 중 하나를 부여할 겁니다.
딱 단계가 세 단계인가요?
그렇죠.
그럼?
세 개가 있고요.
오.
부여할 수 있는 등급이 두 명이 A, B, C 중 각각 하나를 부여할 겁니다.
예.
A, B, C 등급의 기준을 또 제시했습니다. A, B, C 중에서 중요한 건 뭘까요? A죠. 여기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모집 단위, 이 학생이 지원한 학과라는 얘기예요.
아, 뭐 공대 지원했냐, 간호대 지원했냐, 뭐 이런 얘기.
쉽게 말하면. 네. 네. 그러니까 모집 단위 학문 분야 관련 교과목을 적극적으로 선택한다. 적극적으로 선택하여 이수하고 전 교과 성취도가 우수하며 교과별 수업에서 주도적 학업 태도가 나타났.
예.
그러면 A를 줄게요. 이해 안 되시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
공과대학 지원자를 예를 들었어요.
네. 어.
공대랑 관련된 진로 선택 과목 물리학 이, 화학 이 이렇게 예를 들어놨어요.
아, 물투. 기하 이런 것도.
그리고 기하.
이거 좀 서울대에서 시그널을 주는 거 아닙니까?
엄청나게 구체적으로 뭔가 기준을 준 거예요. 성취도가 우수하며 기초교과 영역, 국어, 수학, 영어 등 모집단위 관련 교과목 성적이 일에서 이 등급, 성취도 A 수준이고 교과 수업에 충실히 참여한 내용이 있어야 된다.
아, 예.
B는 대학 학업의 수행, 수행에 필요한 일반적인 수준의 교과 성취도 및 교과 이수 내용, 학업 수행 능력이 나타남.
서울대에서 B랑 C는 자세하게 적어주질 않았어.
그렇죠. 그 중요하지 않으니까.
전 이게 의미, 의미하는 바가 크다고 봐요.
네. 그리고 C 등급은 여기 적어놨어요. 미수, 미흡하다. 이게 지금까지는 볼 수 없던 평가 방식이란 겁니다. 정성평가인데 정량평가와 비슷한 방식을 취할 것이다 라는 시그널을 준 겁니다. 좀 정성평가 방식을 그대로 만약에 수능에 도입을 한다. 수능에서 학종을 도입했다는 비판과 욕을 엄청 먹겠죠. 발표는 교과를 반영한다고 해놓고 실제는 정성평가인데 학종이네 라고 할 수 없게 이렇게 기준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사실은. 학종보다 명확해서 좋아요.
조금 명확한 건 있어요.
그렇죠. 부모님들이 봤을 때는 예, 그렇다고 또 매우 뚜렷하다고도 할 수 없어요.
예. 그쵸.
모집 단위 관련 진로 선택 과목이 두 과목 이상, 성취도 A 이상, 자, 이런 건 뚜렷하죠.
네.
교과 수업에 충실히 참여한 내용이 나타난 경우, 이런 건 뚜렷한 기준은 아니에요. 좋게 표현하면 이제 하이브리드형 평가 방식이고, 나쁘게 말하면 이제 하이 병맛 같은 평가 방식이다.
하이브리드.
네.
하이브리드가 영어 사전 치면 뭐라고 나오냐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네.
잡종.
자, 교과 이수 기준을 또 개편을 했어요, 이번에. 교과 이수 기준 일이 있고 교과 이수 기준 이가 있어요.
음.
아, 이거 이해할 정도면 서울대 가겠다.
예. 그렇죠.
아, 이거 참. <laughs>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걸 다 충족해야 됩니다. 그냥 정상적으로 학교만 다녀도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거의 이 이수 기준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모든 과목이 다 이 등급을 맞아야 A를 주는 건지 그런 얘기가 없어요.
그, 그런 얘기가 없더라고요. 예.
국영수는 다 이 등급 이상이야. A도 맞고 막
예.
네.
기하가 물투랑 삼이야. 뭐 A를 주겠다는 거야, B를 주겠다는 거야? 이런 기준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건 정성평가예요. 네.
등급은 삼인데 어, 보니까 세부 특기 에이아이가 기하와 물투에서 진짜 열심히 했어.
네. 네네.
누가 봐도 어, 굉장히 깊이 있는 내용도 발표도 하고 했는데 지필고사 성적이 살짝 밀려서 삼 등급이 떴다 이거예요.
네.
이건 A입니까 B입니까?
그럼 만약에 하니쌤이면 그 학생한테 A를 줄 것 같아요, B를 줄 것 같아요? 저는 B를 줄 것 같습니다. 제가 서울대 입학사정관이면.
전, 전 A 가겠습니다.
그럼 A, B가 되는 겁니다, 조합이.
음.
그러면 A, B 조합에 따른 점수가 있는 거예요.
아, A, B 조합 이런 게 있어요?
그렇죠.
아, 가위바위보를 한 게 아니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지.
어?
착각하실 수가 있는 게, 아, 이렇게 해야 그럼 모든 입시에서 성공하느냐, 이거
네.
네, 그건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게 입니다.
예, 서울대 입시 기준만 저희가 분석을 하는 거니까,
그래, 예. 중요한 건 입시 전략은 학생에게 맞추셔야 돼요.
예.
서울대에 맞추시면 안 돼요.
아, 왜 이런, 예.
혼종을 만들어냈는지, 왜 이랬는지, 그리고 결정적으로 현 고일, 그리고 재수한다면 고이 이하 학생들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준비해야 되는지, 예, 이거를 이 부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게 핵심이네. 예.